저희 청년 당원은 국민의힘을 지도하며, 지지하며 저희 청년 당원이 뽑은 당 지도부를 존중하길 바라는 바람에 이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최근 당내 일부 의원들의 지도부의 공식 입장과 배치되는 언행을 지속하며 마치 이재명 정권의 정치적 공세에 동조하듯 지도부의 계엄 사과를 강요하는 사태가 발생한 데에 깊은 유감을 표하며 다음과 같이 입장을 밝힌다. 최근 소위 일부 인사들이 당 지도부의 판단을 무시한 채 언론을 통한 공세적 발언으로 지도부의 정당성을 훼손하고 있다. 이러한 행위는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지키고자 이재명 정권의 폭압적 행태에 맞서고 있는 국민의힘 투쟁 기조에 혼란을 야기하며 모든 정치적 책임을 지도부에게 전가하려는 것으로 비칠 수밖에 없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독재에 맞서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절체절명의 국면에 직면해 있다. 이와 같은 시기에 당내 일부 인사들이 개인의 정치적 유불리를 우선하여 내부 균열을 조장하고 지지층의 분열을 언행을 서슴지 않는 것은 명백한 책임 회피이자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신뢰를 훼손하며 결과적으로 이재명 정권에 힘을 실어주는 매우 중대한 사안이다. 이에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분명히 선언한다. 첫째, 당의 투쟁을 흔드는 계엄 사과 강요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한다. 당내 청년들을 향해 극우로 프레임을 씌우는 의원들은 반성하고 당론을 분열시키는 행위를 중단하라. 우리는 특정 종교 세력과 아무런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원을 특정 종교 세력으로 음해하는 국민의힘 의원을 규탄한다. 둘째, 추경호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은 보복, 정치 보복이다. 실제, 심사 실제 표결 방해 증거 없이 원내대표 활동을 내란 부역으로 재단하려는 시도가 드러난 만큼 구속심사는 야당 제거를 위한 얕은 수에 불과하다. 사법부는 무너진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길 촉구한다. 셋째, 당 지도부는 불필요한 당 내외의 압력에 흔들리지 말고 당의 기조를 굳건히 유지해주길 촉구한다. 지금 국민의힘이 필요한 것은 분열이 아니라 단합이다. 일부 인사들은 자기 과시적 정치 행태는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신뢰를 심각하게 침해하며 국민의힘의 도약에 저해하는 걸림돌이 되고 있다. 국민의힘을 흔드는 모든 행위를 즉각 멈추도록 하라. 이는 단순한 요구가 아니라 현재 국가적 위기 속에 국민의힘 당직자로서 반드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책무이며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엄중한 명령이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월 이일 국민의힘 지지자 삼천 명 일동. 감사합니다.